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실수냐 실패냐. 실수라면은 책임을 묻기 어렵지만 실패를 한다면은 책임을, 아, 실수는 책임을 물을 수 있지만 실패는 책임을 묻기가 어렵다 그랬습니다. 최선을 다했는데도 그 환경과 상황에 의해서 누구든지 실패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실패와 실수의 차이는 어떤 것이냐? 실수는 어떤 일을 하면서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지 못해서 그 일을 잘못하고 있는 상태. 아주 좋은 예를 든다면은 뭐냐면은 축구 선수가 운동장에서 패스를 잘못 보내는 것. 음, 실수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실패는 일을 잘못해서 목표한 결과를 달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이건 말하자면은 경기에서 지는 것을 말해요. 패하는 것. 음, 패하는 것. 실수는 과정의 문제이고 실패는 결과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주의해서 실수하는 것과는 달리 언젠가는 성공할 수 있다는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실패. 왜냐하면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을까. 실패보다는 실수가 매우 위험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패의 반대는 성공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성공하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 구원받은 성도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성공적으로 잘 감당하기를 원하시며 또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당시 상황을 상기시키면서 과거를 거울로 삼아서 신앙생활에서 실패하지 않도록 경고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믿음의 신앙생활에서 승리자가 되려고 하면은 과거를 잘 교훈 삼아야 된다. 과거를 교훈 삼아야 된다. 역사는 우리에게 항상 교훈을 주고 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늘 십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십일 절 말씀, 한편 이 모든 일은 그들에게 본보기로 일어났으며 그것들은 세상의 끝을 만난 우리를 훈계하기 위해서 기록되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모든 일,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모든 일이라고 말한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일 세대, 일 세대들, 출애굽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역사적인 사건들을 두고 하는 말이죠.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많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실, 그 실패가 실수로 인하였던지 어쨌든 간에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생각이 깊지 못했었던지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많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 실패의 역사를 성경에 기록해 두었다는 겁니다. 왜? 우리에게 경고하기 위해서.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훈계로 기록해 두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여, 여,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과거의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 선조들이 실패하였던 내용들을 몇 가지 나열해주고 있는데 칠 절입니다. 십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은 그들 중에 어떤 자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자가 되지 말라. 이것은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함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이 내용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 육 절에 나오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자기들의 금 귀고리들을 아론에게 다 가져와서 그 금을 다 모아가지고 금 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그 앞에서 우상에게 헌물을 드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우상이 금송아지가 너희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라고 말하면서 그 앞에서 그들이 먹고 마시면서 우상 숭배에 빠져 있었던 내용들을 지금 칠 절에서 바울이 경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을 보시면은 그들 중에 어떤 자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쓰러졌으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랬습니다. 이 내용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 이 절과 구 절에 나오는 내용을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에 모압 여인들과 간음을 하여서 하나님은 그 사건을 괘씸하게 여기시고 이만 사천 명이나 죽게 했던, 징계했던 그런 내용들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뭘 지금 이야기합니까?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의 이스라엘 역사를 지금 들추면서 너희들 선조들이, 일 세대 선조들이 어떻게 지내오다가 실패했는지를 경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를 교훈로 삼아야 된다. 과거를, 역사를 교훈 삼아야 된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따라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구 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또 교-, 경고를 합니다. 구 절 말씀 보면은 또한 그들 중에 어떤 자들이 그리스도를 시험하다가 뱀들에게 멸망을 당하였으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랬습니다. 이 내용은 또 어떤 겁니까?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부터 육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가나안 땅으로 직선으로 바로 가지 못하고 돌아서 가게 됩니다. 돌아서 가게 될 때에 이 일로 인하여서 에돔 땅을 돌아서 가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자 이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를 대적하며 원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물려 죽게 됩니다. 또 십 절입니다. 십 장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보면 또한 그들 중에 어떤 자들이 불평하다가 파멸시키는 자에게 멸망을 당하였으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불평하지 말라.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가나안으로 진군해 가던 중에 가나안 정탐꾼들을 보냈습니다.
결과적으로 비관적인 보고를 받았던 백성들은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인데 하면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을 하게 됩니다. 이들은 누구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일 세대들은. 그리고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은 고라와 루벤 자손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함으로 땅이 입을 벌려서 고라에 속한 모든 사람들과 모든 물건들을 삼켜버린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거 역사를 거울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나온 과거를 거울로 삼고 교훈으로 삼지 못하면은 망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우리는 지금 현재는 우리가 성공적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성공입니다. 근데 앞으로 우리가 계속적으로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해가기 위해서는 오늘 현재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지켜갈 수 있어야 됩니다. 미래의 오늘은 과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실패하고 있다면은 그 실패를 거울로 삼아서 다시 회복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치스러운 과거는 감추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정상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런 수치스러운 일들을 상세하게 기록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수치스러운 사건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진 이유에 대하여서 말씀하기를 오늘 십일 절에서 이 모든 일들은 우리를 훈계하기 위해서.
네.
성경에 보면은 정말 우리가 입에 담기 어려운 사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 보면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보면은 윤리 도덕적으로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과 사실들이 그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정말 경전이라면은 이런 수치스러운 것들은 다 사라지게 만드는 것이 좋을 법한데, 이게 만약에 전기라면은 어떤 사람의 전기를 기록한다면은 이런 수치스러운 일들은 다 빼버릴 수 있는 것인데, 아니면은 익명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인데, 성경은 상세하게 기록해주고 있다. 왜 기록해 놓았느냐? 우리를 훈계하기 위해서.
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리고 주님이 더디 오신다면 다음 세대들에게, 미래의 다음 세대들에게 훈계하기 위해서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 세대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들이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실패했는지를 적나라하게 설명하면서 과거를 훈계로 교훈으로 삼아서, 거울 삼아서 이제 현재에 있는 여러분들은 실패하면 안 됩니다. 성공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실패의 원인이 뭐냐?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원망과 불평입니다. 우상숭배에 빠졌던 거죠. 여러분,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내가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내 생활이 조금 어렵고 힘들고 불편하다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승리가 되려면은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진리입니다. 여기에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은, 그런즉 스스로 서 있는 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할지니라. 여기 서 있는 줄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이 말은 신앙에 아무런 흠이 없고 온전하다는 의미를 말하는 것이고, 또는 무엇을 아는 지식이 남달리 많다고 자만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인데, 실제적으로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신앙적으로 아무런 흠이 없다고 나는 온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운데는 나름대로 지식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스스로 서 있는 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이 남달리 많다고 자만하는 사람들을 말할 수 있는 것이고, 교회를 위해서 수고가 남달리 많다고 자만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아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수고하는 것이 남달리 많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도 괜찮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서 있는 줄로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바울은 정의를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경고하는 것입니다. 서 있는 줄로 생각하는 사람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교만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망각하면은 우리는 나를 자랑하는 교만의 자리에 쉽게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특히 아는 것이 남달리 많다고 생각해서 교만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냐 하면은 그들은 누구에게 배웠느냐? 이것 때문에 파당이 생긴 거예요. 누구 제자냐? 누구로부터 배웠느냐? 바울에게 배운 사람은 바울파고, 베드로에게 배운 사람은 게바파고, 예수님에게 배웠다는 사람은 그리스도파고, 아볼로에게 배웠다는 사람은 아볼로파. 이렇게 파벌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많이 배운 것 스스로 자만해서 너보다는 누구한테 배운 사람이 더 똑똑하고 더 많이 안다고 이렇게 자부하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에 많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들이 속한 파에 대한 긍지가 있어서 다른 파에 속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으로 취급할 정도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다른 파에 속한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이 자만의 최고점에 이르렀어. 그래서 그 배경을 가지고 바울 사도가 교만하지 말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망하는 거죠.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친다고 말씀하셨고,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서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을 멀리하여서 실패와 담을 쌓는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려면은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야 됩니다. 사람이 아무리 조심을 하고 또 조심을 해도 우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습성상 언제 어디서 교만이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또 과거 역사를 아무리 공부를 해도 달달 외워도 다 기억하도 또 한계를 가지고 있다가 보니까 급한 일이 닥치면은 우선에 발등에 떨어진 불을 꺼야 된다는 다급한 생각이 찾아오게 되다 보면은 과거에 그렇게 공부해 두었던 것도 알고 있었던 것도 다 까먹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무리 조심을 해도 사람이라면은 그 실패의 그물에서 벗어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그 방법을 십삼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있는 시험 외에는 너희가 어떤 시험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하나님은 신실하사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시험 당하는 것을 너희에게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또한 그 시험과 함께 피할 길을 내사 너희가 능히 그것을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르쳐주는 십삼 절 말씀에 따르면은 우리가 실패할 위험에 처해 있을 때, 실패할 위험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슨 일을 하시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신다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 앞에서 약해졌을 때에 그 시험을 피해갈 수 있는 길도 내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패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네.
실패하지 않도록 실제적인 도움을 주시는 분이라고 바울 사도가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기만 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도움의 팔을 벌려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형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말씀 안에 모든 준비를 다 해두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너는 이 율법책을 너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에 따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네 길을 형통케 하며 모든 또한 크게 성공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뒷부분에 크게 성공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게 성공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요 말만 좋아하지 그 앞에 말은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그 앞에가 더 중요한 겁니다. 너는 이 율법책을 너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물론 율법은 육백 몇 가지 그 율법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이 율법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저는 개인적으로 구약성경 전체를 통칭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며, 좀 더 확대하면은 성경 육십육 권 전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모세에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너는 이 율법책을 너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면, 물론 당시에 그때 당시는 모세 오경이라고 볼 수 있고 그 육백 몇 가지는 율법의 문서를 꼭 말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면 그 당시에 기록한 이 말씀 오늘 우리가, 우리까지 읽게 하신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러면 그 율법 그 자체만 백성들에게 말한 지키면 된다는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구약성경 전체를 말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말씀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조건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형통케 하시며 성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 앞에 조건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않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 두 가지입니다. 말씀 안에 열쇠가 들어있는 것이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적인 신앙생활, 성공적인 삶을 살려면은 이게 분명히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만반의 준비를 다 해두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열심히 과거를 실패나 성공을 교훈으로 삼고 이만하면 되었다는 교만을 버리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은 우리 모두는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